에스파 멤버 카리나와 배우 이재욱, 이 두 사람의 열애설로 인해 크게 화제가 되었어요. 디스패치는 카리나가 이재욱과 연애한다며 둘은 저번 1월 프라다 컬렉션에서 서로 첫눈에 반했다고 밝혔어요. 둘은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고 하는데요. 주로 숙소에서 사는 카리나가 이재욱의 동네에서 데이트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카리나의 사진이 공개되었어요. 그리고 이재욱이 카리나를 차에 태우기 위해 문을 열어주는 사진까지도 공개되었어요. 그런데 여초 커뮤니티 사이트나 트위터에서 굉장히 난리가 났어요. 카리나와 윈터를 레즈커플로 엮는 알페스가 판을 치면서 소름 돋는 반응까지 있던데요. 이거에 왜 어느에 왜은 너무 선을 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남자 팬들도 비난하면서 화난 듯한 반응이 간혹 보이는데요. 한편 어떤 네티즌들의 반응은 아이돌도 사람인데 연애하면 안 되냐, 카리나가 독신이라도 니들 안 만나준다라는 반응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